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레이 페이스리프트가 출시될 예정인데요. 기아는 올해 하반기에 마지막으로 전기차 이브이식스 지티와 레이 페이스리프트를 국내 시장에 출시한다고 올해 초에 개최된 Investor Day를 통해서 공식으로 확인시켜 주었죠. 이미 레이 페이스리프트 테스트 차량은 여러 번 포착이 되었고요. 지금은 마지막 양산 직전의 테스트 차량이 막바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레이는 캐스퍼의 경쟁 차량인데요. 당연하겠지만 캐스퍼를 뛰어넘는 어떤 상품성을 갖추게 될지 빠르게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연목구름입니다. 레이는 시승기와 실내 공간에 대해서 이미 여러 번 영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국내 경차 중에서 최고의 차량을 뽑는다면 저는 캐스퍼가 아닌 레이라고 지금도 생각하는데, 실내 높은 전고와 슬라이딩 도어 이 두 가지만 따져보셔도 소형을 뛰어넘고 감히 준중형 에스유브이가 부럽지 않을 정도인데요. 이건 직접 시승해 보셔야 어떤 말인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레이가 이 차 페이스리프트로 구월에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오십여일 정도면 새로운 레이를 도로에서 볼 수 있겠네요. 새로운 레이는 어떤 점이 달라질까요? 충전 중인 테스트 차량은 이미 여러 번 포착이 되었고, 레이 전기차는 이미 출시가 되었다가 아쉽게도 단종이 되었죠. 개선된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상황인데요. 기아는 Investor Day를 통해서 피피브이 목적 기반 차량인데요. 레이가 하반기에 출시된다는 점과 이브이, 즉 전기차에 대한 힌트를 살짝 보여줬죠. 기존에 출시가 되었던 레이 전기차는 일 회 충전으로 약 한 백사십 킬로미터를 충전할 수 있었는데 실제 주행거리는 이보다 한참 짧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전기차 기술력이 지금과는 많은 차이가 있었고요. 또한 다양한 변수가 존재했기 때문에 경차급에서 전기차가 출시된 정도의 의미만 갖고 있다가 결국 단종이 되었죠. 업계에서는 최소한 두 배 정도는 늘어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따라서 삼백 킬로미터 전후의 주행거리가 예상되는데 뭐 더 멀리 가면 좋겠죠. 하지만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야 되고요. 배터리가 늘어나면 무게가 또 무거워지죠. 결국 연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악순환이 시작되는데, 반대로 가격은 한참 올라가기 때문에 도심 주행 목적으로 본다면 이백 킬로미터 후반 정도만 되어도 충분할 것 같네요. 또한 서민의 발 역할을 했던 다마스가 사라진 시장에서 큰 실내 공간을 제공했던 레이는 다마스의 역할까지 대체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과연 레이 전기차는 어떤 경쟁력을 제공하게 될지 기대감이 높아지네요. 두 번째는 디자인이죠. 일 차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얼굴을 성형한 레이는 사실 뭐 멋지거나 세련되거나 이런 표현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귀엽고 실용적인 착한 얼굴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죠. 이미 여러 차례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포착이 되면서 금손을 보유하신 renderer분들의 예상도를 볼 수 있었는데, 이 차 페이스리프트로 변신할 레이의 모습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Dami님의 예상도인데요. 곧 출시될 레이의 디자인의 특징을 잘 묘사하고 있죠. 새로운 디자인은 한마디로 좀 과감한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기아의 최신 디자인 트렌드인 타이거 페이스를 갖추게 됩니다. 기존 차량과 비교해보면 우선 눈이 상하로 더욱 커지게 되고요. 텔룰라이드에서 시작된 상하가 긴 디자인의 헤드램프는 차량을 좀 더 묵직하게 보여주는 느낌인데요. 상대적으로 좌우로 길면서 안정적인 디자인을 보여준 기존의 디자인과는 상반된 세로형 헤드램프가 새롭게 적용되고요. 경차 중에서 가장 높은 전고를 제공하는 레이는 실내 탑승해보면 중형 또는 대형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충분한 헤드룸 공간 때문에 놀라게 되는데요. 이런 이유에서 기존 디자인은 높은 전고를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신경을 썼다면 페이스리프트에서는 누가 보더라도 전 키가 큰 경차입니다. 이런 당찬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디귿자 형태의 주간주행등과 원형 램프 하단부에도 새로 디자인을 추가하면서 좀 더 강렬한 눈빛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아마도 전기차 버전은 그릴을 포함한 소소한 디자인의 디테일에 좀 차이가 있겠죠. 후면부 디자인은 새로운 디귿자 형상의 테일램프를 볼 수 있는데요. 전면부 헤드램프의 디자인과 깔맞춤했다는 점은 추가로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기존 후면부 디자인에서 핵심 역할을 했던 테일램프의 디자인은 수직형도 그렇다고 수평형도 아닌 좀 애매한 디자인을 보여줬는데, 다행스러운 점이라면 새로운 기아의 로고가 적용되면서 디자인의 완성도를 한 이 퍼센트 정도 끌어올렸어요. 새로운 페이스리프트의 후면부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면부 헤드램프 디자인과 깔맞춤으로 수직형 테일램프가 새롭게 적용되었고요. 기존보다는 훨씬 세련된 디자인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기아의 디자인 마법이 드디어 레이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 것 같은데, 후면부 디자인의 완성은 범퍼 하단부의 reflector 디자인이죠. 이 디자인은 스포티지와 이브이식스 지티에서 먼저 보셨는데요. 투톤 컬러가 적용된 Dami님의 예상도는 경쾌함과 동시에 세련된 레이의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추가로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새로운 휠 디자인이 추가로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디자인 변화만으로도 마치 완전히 다른 차량처럼 보이게 될 것 같네요. 과감한 디자인 변화와 함께 다양한 색상의 투톤 컬러도 기대해보고 싶네요. 세 번째 변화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최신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편의사항이면서 동시에 안전장비 역할까지 하는 기능이죠. 오래된 레이에서 가장 큰 약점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데요. 사실 내세울 것이 없을 정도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는 거리가 있었죠. 경쟁자인 캐스퍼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하이 빔 보조, 운전자 주의 보조, 전방 차량 출발 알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경고 등 최신 첨단 기능을 다 갖추고 있고요. 심지어는 smart cruise control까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레이 대비 확실한 경쟁 우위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유용한 기능이라면 두 손을 편하게 그리고 좀 더 안전한 운행을 돕는다는 차로 유지 보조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인데요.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두 가지 기능이 추가로 제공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두 가지 기능만 제공되어도 최신 차량답죠. 일 열 시트가 완전히 접히는 풀 폴딩 기능도 새롭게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기능은 운전자 시트까지 완전히 폴딩할 수 있다면 차박시나 차량 내에서 생활하기에 확실히 편리한데요. 기존 레이 차량의 경우도 일 열 동승석 쪽이 완전히 풀 폴딩이 되었기 때문에 이 기능이 먼저 제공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 운전석 쪽은 풀 폴딩이 되지 않으면서 주변에서 개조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제법 볼 수 있었어요. 그만큼 편리하게 검증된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새롭게 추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모닝 그리고 레이의 비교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내용인데요. 레이의 운전자 공간의 핵심인 계기판은 구형 아날로그 방식인데요. 중앙에 작은 디지털 숫자로 표시가 되는 방식이죠. 이 디자인도 캐스퍼와 같은 디자인으로 변경이 예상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계기판이 변경이 되면서 실내도 확실히 최신 차량다운 면모를 갖추게 되겠죠. 오늘 알려드린 변경사항만 모두 반영이 된다면 지금도 판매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인데, 레이의 상품성은 캐스퍼를 크게 위협하게 될 것 같은데요. 다만 캐스퍼와는 한 가지 확실히 다른 점이 있는데, 레이의 바로 플랫폼입니다. 기아의 소형 플랫폼인 레이와 모닝에 적용된 플랫폼은 모닝이 좀 더 최신 플랫폼인데요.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플랫폼까지 변경이 될지 이 부분은 하체를 직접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 플랫폼까지 변경이 된다면 캐스퍼를 뛰어넘는 상품성이라고 표현해도 충분할 것 같네요. 플랫폼은 출시가 된다면 하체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여러분의 격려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